산타TV 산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산이라면 어디든 가는 남자 산타입니다 오늘은 지리산 성삼재 휴게소에서 출발해서 노고단을 거쳐 반야봉에 오르는 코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오늘의 코스를 소개합니다 성삼재 휴게소에서 출발하여 노고단 대피소를 지나 노고단 고개에 오릅니다. 여기서 천왕봉 방면으로 진행해서 돼지령을 지나 피아골 삼거리를 지나 노루목에서 반야봉으로 올랐다가 원점 회귀합니다. 원점 회귀하면서 노고단에 올랐다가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성삼재휴게소에서 출발합니다. 일단 노고단 고개까지 열심히 올라보겠습니다. 가시죠. 처음에 주차장에서 딱 출발할 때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살짝 놀랐습니다. 지리산은 벌써 코가 빨개지는 날씨였습니다. <laughs> 와. 지리산 굉장히 오랜만에 왔습니다. <laughs> 오, 여기 노고단에서 반야봉까지 어, 걷는 이 길이 또 굉장히 좋다고 해서 찾게 되었어요. 와 근데 확실히 이제 고산지대여서 그런지 거의 약간 초겨울 날씨입니다. 어, 굉장히 추워요, 여러분. 코 빨개진 거 보이시죠? <laughs> 혹시 지금 지리산 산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어, 따뜻하게. 못 챙기시길 바랍니다. 후. 그러면 어 일단 노고단 기점까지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성삼제 휴게소에서 약 15분, 20분 정도 걸어왔더니 어, 기점이 하나 나오는데요. 이제 노고단 고개까지 가는 길인데 이쪽은 좀 가파른 길, 이쪽은 편안한 길인데, 어, 2km나 차이가 납니다. 저는 이 길로 올라가겠습니다. 오늘은 산타가 요상한 가방을 메고 있습니다. 왜 그는 이런 가방을 메고 산을 오르고 있을까요? 여러분 저는 지금 계속해서 노고단 고개를 향해서 걷고 있습니다 어 진짜 근데 여기 성삼재 휴게소에서 출발해서 노고단 그 기점까지는 편안한 산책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냥 계속 이런 인도를 따라서 쭉 걸어갑니다 그러다가 중간에 어, 한 번씩 계단 구간이 나오면서 어, 노고단 고개까지 편하게 갈 거냐 어, 살짝 경사를 올라갈 거냐? 어, 선택하는 기점이 나오는데요. 어, 편안한 길로 가는 길은 너무 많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이런 계단 구간을 올라서 어, 노고단까지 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갈림길을 지나면 노고단 대피소에 도착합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특이한 가방을 메고 있지 않습니까? 아, 어, 왜 저런 가방을 메고 있지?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와 출발하면서 이제 짐을 싸다가 어, 오늘 산행 마치고 제가 잠깐 오늘 또 들려야 할 곳이 있어서 따로 이제 짐을 싸다가 이 가방에다 그냥 짐을 다 싸고 배낭을 따로 챙긴 다음에 어, 산행을 할때 이제 배낭을 메고 올라가야겠다 생각하고 이 가방에 이제 짐을 바리바리 싸고 이 가방만 들고 나왔어요 <laughs> 바보입니다 바보 어리석은 자가 오면 지혜로워진다는 지리산에서 다시 한번 지혜를 얻고 가야 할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열심히 진행해 보겠습니다 노고단 대피소 도착했는데요 여기서 노고단 고개까지도 편하게 갈수 있는 길 1km 어, 계단 경사 구간 400m 저는 계단 구간으로 가겠습니다 노고단 대피소에서 노고단 고개까지 이 계단길로 왔더니 어...약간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 구간이 약간 가파른 돌 계단길로 되어 있어요. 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 노고단 대피소에서 살짝 돌 계단 구간을 올라가면 노고단 고개에 도착합니다. 어, 노고단 고개 도착했습니다. 와. 보다는 이따가 하산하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반야봉을 향해 출발해 보시죠. 노고단 고개에서 천왕봉 가는 길로 출발합니다. 일단은 첫 번째 도착 지점인. 피아골 삼거리까지 돼지령을 지나 2.5km, 1시간 정도 트레킹 구간을 이동합니다. <목소리> 여기 산행 후기를 찾아보니까 여기 노보단 고개에서부터 반야봉까지 가는 길은 반야봉 삼거리에서 반야봉 오르는 경사 구간 말고는 크게 힘든 구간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멋진 길을 재밌게 걸으면 될것 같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어, 노고단 고개에서 500m, 5분 정도 이동했고요. 반야봉까지 5km 남았습니다. 고고고. 10월 22일, 그러니까 10월 넷째 주가 지리산 단풍의 절정 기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막 물들기 시작하는 지리산 단풍을 보고 왔는데요. 이마저도 가을을 느끼기에 충분했습니다. 노고단 고개에서 피아골 삼거리까지는 걷기 좋은 이런 트레킹 구간이었는데요. 이런 길을 걷고 있으면 점점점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도고단 고개에서 출발한 지약 30분 만에 돼지령에 도착했습니다. 멧돼지가 식물의 뿌리를 캐 먹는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곳은 멧돼지가 좋아하는 원추리, 둥글레가 많이 자라는 지역이라서 돼지가 자주 등장한다 하여 돼지령이라고 불리었다고 합니다. 짠돼지령 노고단 고개에서 2.1km 왔고요 비아골 삼거리까지 700m 남았습니다 계속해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산행 시작한 지 2시간 정도 되었고요. 피악골 삼거리 도착했습니다. 어, 이쪽으로 가시면 피악골로 하산할 수 있는 길이고요. 반야봉으로 가시려면 계속해서 천왕봉 방면으로 진행하셔야 합니다. 여기서부터 다시 1시간 정도 노루목까지 이동하셔야 하는데요. 이 구간은 중간에 임걸령 쉼터 도착하기 전에 살짝 땀 흘리는 구간이 있습니다. 임걸령 쉼터에서 반야봉까지 2km입니다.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또 가시죠. 사람 마음이라는 게참 이상했습니다. 편한 길만 걷다가 갑자기 경사 구간을 만나니까 평소보다 그렇게 힘든 구간도 아니었는데 괜히 너무 힘들게 느껴졌습니다. 그때그때 그때 느끼는 힘듦이라는 것도 상대적이라는 것을 알아차린 순간 다시 산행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제 반야봉 삼거리까지는 한 500m 정도 남았는데요 와, 오늘 이 코스가 성삼대에서 반야봉 원점 회귀하는 코스가 한 16km 정도 되는 코스예요 결코 짧은 코스는 아닙니다 굉장히 많이 걸어야 되는데 어, 대신 어, 경사구간을 계속 올라가는 어, 등산 느낌은 아니어서 어, 그래도 그렇게 많이 힘든 것 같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어, 진행하면서는 딱두번땀 흘리는 구간이 크게 있었어요. 그 노고단 대피소에서 노고단 고개 올라가는 계단 경사구간 그리고 아까 그 임걸령 쉼터 도착하기 전 한 10분정도 이어지는 경사구간 그렇게 두번 크게 약간 땀 흘리는 구간이 있었고 어, 나머지는 그냥 계속 이런 업다운을 진행하면서 트레킹을 쭉 이어왔습니다 어, 이제 여기 반야봉 삼거리 도착하면 여기서부터 약 1km정도 경사 구간을 쭉 올라가서 반야봉에 도착하는데요 반야봉에 올라서 아주 멋진 지리산의 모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산행 시작한지 딱 3시간 되었고요, 노루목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이쪽으로 진행하면 이제 천왕봉으로 가는 거고요. 이제 이쪽 갈림길로 올라가면 반야봉 올라갑니다. 아 노루목에서 200m 올라가야 반야봉 삼거리예요. 노루목에서부터 경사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가시죠. 여기서부터 오늘 코스의 가장 힘든 구간입니다 노루목에서 다시 약 1시간 정도의 경사 구간을 올라야 반야봉에 오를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반야봉 삼거리 도착했습니다 이제 800m 올라서 반야봉으로 갑니다. 잠시 후에 반야봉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와 뒤에 보이시죠 와, 올라가면 진짜 멋질 것 같아요 와, 얼른 올라가서 지리산 반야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와 도착했습니다 지리산 반야봉 식은 꿀 호떡 짠아 그리고 올라오다가 한 구독자분 만났는데. 이거, 먹으라고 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는 지리산 반야봉 하, 올랐다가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 어, 원점 회귀해서 노고단에 또 한번 올랐다가 다시 성삼재로 내려갈 거여서 조금 빨리 움직여야 될것 같아요. 어, 오늘은 하산을 조금 빨리 해보겠습니다. 후, 준비되셨습니까? 그러면 노고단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 어휴, 조금 빨리 하산했습니다. 하, 그러면, 노고단에 한번 가볼게요. 노고단에 오르시려면, 국립공원 공단 예약 시스템에서 탐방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미리 예약을 하는 것이 더 좋지만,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당일 예약도 가능하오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노고단에서 봬요. 정상석 같은데 지이 여기 공사 중이에요. 쟤네 집을 공사 중이에요. 쟤네 집을 공사 요요오늘 집을 공사 중이요오늘 집을 요 성삼재에서 출발해서 어, 노고단 반야봉까지 와꽤긴 코스였습니다. 와, 오늘 진짜 많이 걸었어요. <laughs> 오늘 코스에 대해서 한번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삼재 휴게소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임도를 따라 가벼운 산책길을 쭉 올라옵니다. 올라오면서 쉬운 길, 어, 그리고 계단길 이렇게 달림길이 한 번씩 나오는데 어 쉬운 길로 돌아가면 너무 많이 돌아가서 저는 그냥 계단길로 쭉쭉쭉 올라가세요. 어 이렇게 해서 초반에 살짝 올라가면 노고단 대피소가 나와요. 이어 노고단 대피소에서도 계단길, 돌아가는 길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계단길로 노고단 고개까지 올랐습니다. 여기 노고단 대피소에서 노고단 고개 올라간 요 계단길이 어, 땀을 살짝 어, 흘리는 정도의 경사구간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쭉 올라가면 노고단 고개에서 노고단에 올라갈 수 있고 천왕봉 가는 길로 쭉갈수 있는 두 가지 길이 있어요. 노고단은 국립공원 홈페이지에서 미리 탐방 예약을 하셔야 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 저는 하산길에 노고단을 들릴 거여서 바로 반야봉으로 향했습니다. 천왕봉 가는 길 방향으로 가는 게 반야봉으로 가는 길이에요. 여기에서부터 약 6km 정도를 진행을 해서 반야봉까지 이동을 하는데요. 이 구간은 노고단 고개에서 출발해서 피아골 삼거리를 지나 노루목을 지나 어, 반야봉으로 쭉 올라가는데요. 노고단 고개에서 피아골 삼거리까지는 어, 그렇게 힘든 코스가 없는 진짜 그냥 트레킹 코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트레킹 코스를 쭉. 1시간 정도 어, 쭉 걸었습니다. 어, 아주 울창하고 멋진 숲길을 마음껏 걸었어요. 어, 그러다가 피아골 산거리 지나고 임걸령 쉼터라는 곳이 나오는데요. 그 쉼터 도착하기 직전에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살짝 어, 또 땀이 나는 경사 구간을 쭉 올라왔습니다. 그러고 나면 거기에서부터 다시 노루목까지는 계속 어 살짝 살짝 업다운을 반복하면서 트레킹 코스를 쭉 이어가요. 그렇게 또한한 시간 정도를 또쭉 가면 노루목에 딱절 합니다. 이 노루목에서부터 반야봉까지 딱 1km 남은 구간인데, 이 1km 구간이 어 오늘 코스에서 가장 경사가 가파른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마지막 이 1km 경사 구간을 쭉 올라서 반야봉에 올랐습니다. 와 반야봉에서 보는 이 지리산 능선의 경치가 진짜 멋있었어요. 오, 등산 시작한 지4 시간 만에 반야봉을 찍고 다시 원점 회귀해서 쭉 빠르게 노고단 고개까지 돌아왔습니다. <laughs> 그러고 나서 노고단 고개에서 노고단에 올랐다 왔는데요. 노고단 고개에서 한 10분 정도만 올라가면 바로 노고단이 나와요 그렇게 노고단 경치를 쭉 구경을 하고 지금 다시 이제 원점 회귀해서 성삼재로 하산을 하고 있는데요 와 오늘 코스 진짜 멋지기도 진짜 멋졌지만 꽤긴 코스였어요 주차장까지 원점 회귀하는 시간을 생각해 보면 7시간 정도 걸렸는데요 제가 아까 하산은 노보단 촬영까지 빨리 이어가야 돼서 하산을 조금 빨리 했어요 어, 사실 좀 여유 있게 산행을 하실 거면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되는 코스라고 어, 생각하시고 어, 출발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곳 지리산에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단풍이 물들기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저도 아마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인 단풍 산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laughs> 기대해 주세요 아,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산을 사랑하는 그날까지. 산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티비.